안녕하세요. 인생 짬밥으로 조근조근 유튜브 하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오늘은 배우 나문희 씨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나문희 씨가 육십 년 만에 처음 예능 나들이를 했습니다. 전지적 참견 시점이라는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서 육십 년 만에 예능에 첫 등장을 했다고 합니다. 전지적 참견 시점은 무슨 예능인지 아시죠? 연예인과 매니저의 그 관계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그러한 프로그램입니다. 정겨운 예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나문희 씨가 육십 년 만에 예능에 출연한 이유는 요즘 영화를 새로 찍어서 그 영화를 홍보하기 위해서 출연한 것 같기는 합니다. 아, 그 영화가 이제 그 오문희라는 영화인데, 저도 코믹 영화라 그러니까 개봉을 하면 구월 초에 개봉을 하는 것 같아요. 저도 한번 보려고 계획을 세웠습니다. 아, 나문희 씨는 육십 년 배우 생활을 했다 그럽니다. 올해 나이는 팔십 세입니다. 팔십 세면은 옛날에는 호호 노인이라는 얘기를 들을 것이지만 지금도 활발한 영화의 주인공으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활발하게. 그러면서 나문희 씨는 지난 육십 년 배우 생활 동안 삼십 년은 매니저 없이 홀로 운전하고 홀로 분장하고, 그때는 분장이라고 불렀습니다. 메이크업이라고 그러지 않고 하고 모든 것을 혼자 해결하면서 삼십 년 배우 생활을 했다 그러죠. 그런데 매니저를 두고 협조를 받으면서 한 건 삼십 년인데 그 중에서도 십팔 년을 현재의 매니저하고 생활을 했다 그럽니다.
그 나문희 씨의 성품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부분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매니저가 마지막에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그 고마움에서 눈물을 보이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나문희 씨는 십팔 년 된 매니저에게 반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사님 이렇게 부르면서 존대를 하고 있더군요. 그러면서 나문희 씨는 매니저에게 곡간 열쇠를 넘겨줬다 그럽니다. 무슨 얘기냐? 인감, 통장, 카드가 든 지갑을 넘겨받았다 그럽니다. 이 정도면 여느 모자지간에도 할 수 없는 그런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매니저가 결혼할 때는 생전 처음 주례까지 섰다고 합니다. 그래서 매니저가 인터뷰를 하면서 감격에 고마움에 눈물을 흘렸던 것 같습니다. 이런 이 정도라면 나문희 씨의 인격과 인품과 인성이 어떠한지 여러분들 모두 짐작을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문희 씨 그러면 함께 생각나는 배우가 있죠. 바로 김용옥 씨입니다. 이 두 부분은, 두 분은 어, 성우로 출발을 했습니다. 정동에 엠비씨 방송국이 있을 때 위층에는 성우실이 있었고 아래층에는 이 층에는 탤런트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우실과 탤런트실을 오가면서 배우를 시작했습니다. 탤런트를 시작했습니다. 그때는 한 사십오, 육 년 전에도 배우, 텔레비전 방송국이 개국한 지 얼마 안 돼서 나이 든 노인 역할을 할 탤런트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성우실에 계신 분들이 내려와서 노인 역할을 분장을 하고 많이 해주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왜? 새로 뽑은 탤런트보다는 그때는 훈련된 탤런트를 뽑는 게 아니고 탤런트를 뽑아서 훈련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노인 역 같은 노련한 역은 성우들, 이 음성 연기가 되는 성우들이 와서 채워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성우실에서 연기 협조를 얻었던 거죠. 그러니까 나문희 씨는 성우로 시작해서 탤런트 거쳐서 지금 배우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팔십 세에 주인공으로 하는 배우로 거듭난 것입니다. 이분이. 그러면 나문희 씨는 어떤 사람이기에 팔십 세에 영화판에서 주인공이 되었을까? 이것이 궁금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온전히 연기력이죠. 첫째는 연기력이죠. 지붕 뚫고 하이킥이라는 코믹 드라마에서 그 연기를 멋지게 해내, 그뿐만이 아니라 나문희 씨에게 무슨 연기든 가서 딱 맡기면은 그 연기를 분석을 해서 가장 연기를 잘 해내는 배우가 나문희 씨입니다. 나문희 씨가 영화의 주인공을 할 만큼 빼어난 미모는 아니지 않습니까? 하지만 나문희 씨는 지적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들어진 지적 매력이 아니라 인성에서 나오는 그 지성미가 대단한 배우입니다. 이분은 평상시에도 클래식을 듣는 사람으로 유명했었습니다. 젊어서부터. 클래식을 듣는다는 게 꼭 뭐 고급 문화라고 취향일 수도 있겠지만 이분은 정서적으로 그렇게 평소에 자기의 안정된 모습을 다스리고 있다가 딱 연기가 주어지면, 판이 별 펼쳐지면 원 없이 자기의 연기력을 쏟아내는 그런 자타가 공인한 연기파 배우입니다. 지금 이 나이에 얼마나 영화계가 경쟁력이 심한데 팔십에 주인공을 하는 사람입니다. 거기에 못지않게 남편 되시는 분도 제가 듣기에는 경복고등학교 영어 선생님이라고 들었는데, 그 이제 옛날에는 뭐 제가 언니 언니 하면서 많이 그때도 제가 속에 존경하는 마음이 있어서 그런 얘기를 들었던 것 같은데 나이 먹으니까 기억이 희미해져서 어쨌든 영어 선생님을 하신다는 얘기는 들었습니다. 근데 오 개 국어를 하신다는 얘기를 또 새롭게 알게 됐습니다. 어쨌든 부부가 이렇게 지성적인 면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평소 대화도 그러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매니저하고 차를 타고 가면서도 시사 문제를 트럼프가 기자회견하는 거 봤어? 그리고 매니저한테 물으니까 매니저가 그 나문희 씨의 얘기를 다 받아서 대화를 주거니 받거니 하는 그런 그 나이에도 지성을 갖춘 사람입니다. 품격을 갖췄습니다. 그렇지만 이분이 말할 때는 굉장히 솔직하게 직언을 하기 때문에 인터뷰한 사람이 더러는 무색할 정도로 직언을 하고 본인의 할 말을 다 하십니다. 상대방이 기분 나쁘지 않게.
뿐만이 아니죠. 이분은 지갑을 열고 살지 않습니까? 모든 행사나 녹화나 이런 게 끝나고 모든 사람에게 다 수고비를 주고 떠납니다. 뒷모습이 정말 아름다운 분이죠. 매니저에게도 그냥 수고하고 나면 일상적으로 수고했어 그러고 용돈을 주기 때문에 그게 이제 자연스러워졌답니다. 받는 것도 어색하지 않고 그냥 엄마가 용돈 챙겨주는 것처럼 받는 것이 자연스러워졌다고 합니다. 저는 지난번 어느 내가 유튜브에서도 했습니다만 연기계, 영화계, 아니면 탤런트에게서 존경하는 사람이 누구냐고 뽑으라 그러면 저는 주저없이 김용옥 씨와 나문희 씨를 꼽겠습니다. 그분들의 인격이 너무 훌륭하기 때문에 꼽겠습니다. 이 두 분은 나이 드셔도 아마 보톡스나 그런 시술도 전혀 안 하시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배우이면서 그러한 유혹에서 버텨내기 쉽지 않을 텐데 그냥 이분들은 자연스럽게 늙어가자, 자연스럽게 연기하자, 이런 것을 본인의 가치관으로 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복하시기도 하지요. 나문희 씨는 어머니가 구십팔 세인데 아직도 생존해 계신다 그러지 않습니까? 더구나 큰딸이 그 영화판이나 영화 녹화나 이런 데를 늘 보좌하면서 매니저가 있지만 늘 딸의 보조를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어머니의 협조도 인생 얘기도 들으면서 저는 연기를 키워가니 나문희 씨는 얼마나 다복한지 모르겠습니다. 무엇보다 본인이 가지고 계신 심성이 좋기에 이런 다복함을 누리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급기야 이천십팔 년에는 대종상, 오십오 년이 된 대종상 영화 주연상을 받습니다. 대종상의 영화 주연상을 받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배우들은 잘 알고 계십니다. I Can Speak라는 그 영화를 통해서 물론 많은 사람이 봐서 관람객이 그렇게 많은 흥행에 성공한 영화는 아니었지만 이분이 칠십팔 세 예, 영화 주인공으로서 대종상을 받는 유일무이한 배우가 되신 겁니다. 그분이 요번에 또 오문희라는 영화의 주인공으로 출연하면서 아마 영화 홍보 때문에 예능에 출연한 것 같습니다. 이 영화는 제가 보기에 나문희라는 사람을 중심에 놓고 시나리오를 쓰고 감독을 한 영화라고 생각됩니다. 보통은 시나리오를 만들어 놓고 그 영화에 필요한 배우를 캐스팅하는데 이 영화는 아예 나문희 씨를 중심에 두고 시나리오와 감독이 정해진 걸 보면 이분의 지금 영화계에서 위치를 단적으로 설명해 주는 거 아닐까 합니다. 이 영화는 코믹 영화라 그럽니다. 평상시에 나문희 씨가 웃기게 생겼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점잖고 품격 있는, 그리고 겸손으로 철철 넘치는, 정말 겸손이 생활화되어 있는 이런 분이지만 코미디 영화를 해낸다는 것이 이분의 연기력을 증명하는 일 아닐까 합니다. 그래서 저도 저는 I Can Speak는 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번 오문희 씨라는 영화는 꼭 챙겨서 보려고 마음 먹었습니다. 나문희 씨가 오락 연, 연예 프로그램에 출연한 효과가 있는 거죠. 저도 그 전지적 참견 시점을 보고 이 영화를 봐야 되겠다 하고 마음을 먹은 거 보면 나문희 씨가 육십 년 만에 오락 프로그램에, 예능 프로그램에 나온 효과가 있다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께서도 기회가 다시면 이 영화를 한번 보시면서 나문희 씨의 연기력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어떠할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